안 뜨는데, 안녕하세요. 화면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잠시 방송 설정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됐네요. 됐네요. 이제 인사를 한번 무거운 마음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선 밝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중고차 김정훈 팀장이다, 팀장이자 대표인 김정훈입니다. 어, 이제 썸네일 보시고, 뭐, 어그로 아니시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어그로는 아닙니다. 오늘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좀 상의 드릴 것도 있고, 어, 동영상이 지금 다 내려가가지고, 어떻게 된 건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했고요. 아까 뭐, 차린 지 얼마나 됐는데 폐업이야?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어, 우선은, 어, 궁금하실 테니까 질질 끌어봐야 이제 바쁜 또 점심시간 내주셨는데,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이제 필승중고차로 영상이 올라갔던 건 현재 지금 다 동영상을 내려놓은 상태고요. 어떻게 이렇게 됐냐면, 엄청나게 큰 일이 있지만 엄청나게 큰, 큰 일은 아닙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기존 이제 필승중고차라는 유튜브를 만든 지 이제 이 년 정도 흘러왔습니다. 우선 와주신 분들이 너무 많네요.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 오늘 날씨 더우신데 잘 지내고 계시죠? 근데 제가 이제 좀 설명을 드리면, 엊그제 이제 금요일, 목요일, 목요일 날 이제 중고차 이 시장은 허위 매물하는 사람들은 잘 이제 모르는데 실매물 딜러끼리는 참 바닥이 좁습니다. 뭐 유튜브 채널도 있는 분들도 다 있고, 아, 박이르님 계정 팔았네 보니까 저 그런 짓 하지 않습니다. 네, 그런 짓 하지는 않고요. 그래서 엊그저께 전화가 왔습니다. 어떤 이제 지인한테, 아, 목소리가 너무 크고 울리나요? 조금 작게 얘기를 해볼게요. 목소리가 크고 좀 괜찮아지셨나요? 지금 오디오를 조금 줄여봤는데 조금 괜찮아지셨나요? 네. 네, 조금 설명, 그, 아, 어제 엄-, 차완님, 저 어제 엄청 울었습니다. 이게 왜 울었냐면, 음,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동영상을 다 지우게 된 계기는 엊그저께 이제 지인한테 연락이 왔어요. 저희 영상을 보시던 이제 그, 부은 건 살쪄서 부은 겁니다. <laughs> 네, 영상을 이제 많이 보시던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제 좌측 상단에 항상 필승중고차 이 마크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명함 보시면, 아, 뒤에 보시는 게 편하시겠구나. 이렇게 명함 보시면 이 마크가 있어요. 그쵸? 이게 저희 트레이드 마크잖아요. 그쵸? 제가 부사관 출신으로서 이제 그 초심을 잃지 않고 중고차를 하겠다는 마음으로 이제 네, 마음으로 이제 이걸 만들었던 거였는데, 이거를 만드는 거는 저희가 만드는 게 아니고 디자인 사업소에서 이제 제, 의뢰를 하면 거기서 만들어주는 건데, 이 과정에서 이, 그 과거에 그 이제 이미지 상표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표권 등록이 제 이름으로 안 돼 있었어요, 이게. 근데 크게 뭐 문제 되는 것도 아니었고, 네, 문제 되는 것도 아니고 쭉 지내고 있었는데, 엊그저께 지인이 연락이 와가지고 이거 상표권을 누가 등록을 해가지고 이, 이거를 어, 뭐 필승중고차 채널을 뺏으려 한다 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선은 제가 어, 많은 분들이 김정훈 팀장으로 알고 계시겠지만 김정훈 팀장입니다. 김정훈 팀장인데, 저 이게 이제 사업자, 이거 꺼낼 수 있나? 그래서 저는 사업, 필승중고차로 유튜브 사업자를 낸 이제 필승중고차 대표입니다. 근데 제가 왜 대표라는 단어를 안 쓰고 팀장이라는 단어를 여태까지 썼냐면, 제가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 나이층이 대부분 사십 대가 가장 많으시고요. 오십 대, 그리고 이십 대가 가장 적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십 대고요. 근데 뭐 고작 그 이제 사십, 오십 대 이제 저희 아버지분, 아버지뻘 되시는 분들이 이제 저를 봤을 때는 뭐 당연히 제가 사업자 내고 하면 제가 대표죠. 근데 이건 조금 너무 거리가 있어 보이고, 전 또 친근한 이미지이기 때문에 뭐 친근한, 친근한 이미지로 좀 다가가고 싶어서 김정훈 팀장이라는 걸 계속 고수하고 썼던 거고요. 앞으로도 뭐 사실상 제가 대표지만 김정훈 팀장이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왜냐면 대표라고 하기엔 약간 좀 쑥스럽더라고요. 뭐 엄청난 큰 사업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고작 유튜브 조금 하면서 차 파는 일을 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팀장이라고 할 거고, 본론으로 들어와가지고 어, 누가 공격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저한테 전화 준 지인이 어, 거짓말일 수도 있어요. 이거를 그 어떤 분이 이렇게 한다는 거를. 그 어떤 분이 또 제가 누군지는 알고 있는데, 어, 제가 평소에 뭐 인격적으로나 뭐 정말 사람으로서 정말 좀 좋아하던 분이고, 그래서 좀 걱정됐습니다. 그 혹시라도 이게 진짜일까봐. 진짜면 또 제가 아직 나이가 어려서 사람 관계가 이 끝나는 게 사실 많이 두려워요. 왜냐면 항상 믿었던 만큼 또 좋아했던 만큼 이제 상처를 받게 되면 이게 사실 회복이 잘 안 되는 스타일이고, 그래가지고 사실 전화도 못 해봤어요. 그래서 막 집에서 목요일 동안 고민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이거를 전화를 해서 물어볼까. 근데 좀 생각을 하다가 결론은 났습니다. 어차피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게 필승중고차랑 이제 필승카마켓 이렇게 같이 하고 있고, 어차피 필승중고차라는 걸 보시고 저희한테 차를 구매하시는 게 아니고 또 제 얼굴 자체가 필승중고차이기 때문에 저를 믿고 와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사실 이 유튜브를 그만둘까 엄청 많이 생각을 했어요. 굳이 이 유튜브를 하지 않아도 어, 중고차 판매하는 데 있어서는 뭐 다른 광고 채널이나 그런 게 있으니까. 근데 어, 여기 칠판을 잠깐 보게 되셔도 지금 저희가 한 달에 저희한테 차를 구매해 가시는 저 동그라미 보이시죠? 저 동그라미가 이제 그 저희한테 차를 구매해 가시는 분들 체크를 해 놓는 건데, 저희가 한 달에 이제 보통 평균적으로 오십 대에서 육십 대 정도를 차량을 판매를 합니다. 이 년 동안이었으니까 일 년만 한 달에 오십 대씩 해도 일 년에만 저희, 저한테 차를 사가시는 분이 육백 분이 넘으시고 이 년 동안 벌써 천 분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또 구독자가 삼만 삼천 명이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저는 엄청 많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뭐라고 이 삼만 삼천 분이 저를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 유튜브를 그만둘까 생각을 하다가 어, 이거는 또 저를 믿고 응원해 주신 구독자분들한테는 조금, 음, 잘못된 일인 것 같다 해서 어, 법적으로 뭐 지금 문제가 안 되는 방향을 찾았고요. 뭐 누가 지금 법적으로 저희한테 이 로고, 이 상표권 쓰면 안 된다 얘기한 건 아닙니다. 근데 언젠가 발생할 수 있는 문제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 그리고 굳이 이거를 그 전화 오신 분한테 확인을 해가지고 사이가 망가지고 싶지도 않았고, 그래서 필승중고차 만약에 뭐 그분이 그러실 분도 아니지만 필승중고차 이 타이틀이 쓰고 싶으시면 그래서 상표권 등록을 먼저 뭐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실 생각이면 가져다 쓰십시오. 네. 솔직히 너무 억울하기도 합니다. 왜냐면 제가 영상을 다 지웠잖아요. 이게 그 로고만 바꿔서 올리면 되긴 되는데 영상이 오백 개가 넘어가고 또 유튜브는 재업로드가 철저하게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 달인가 저희가 일주일 동안 영상이 노출이 안 되는 역극을 겪-, 겪었죠. 그래가지고 방법이 없어서 우선 이 년 동안 제가 열심히 차 출고하고 허위 매물 관련된 정보나 뭐 차 판매 영상 올렸던 걸 지웠습니다. 지웠더니 마음은 이제 한결 가벼워졌는데 너무 속상해요. 왜냐면 제가 이 년 동안 정말 땀 흘리고 제 구독자분들이랑 소통하면서 이렇게 올렸던 거였는데 아무것도, 아무것도, 어, 그, 이게 아닌 걸로 되다 보니까, 아, 그래서 너무 속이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또 너무 어렸어요. 이제 이런 일들을 할 때, 뭐 솔직히 상표권이 뭔지도 몰랐고요. 아, 내가 필승중고차 이름 지어가지고 쓰는데 이거 누가 좀 색칠해주고 디자인해줬다고 이거를 내가 먼저 신청 안 해서 내 맘대로 못 써. 난 내가 내 돈 주고 했는데? 라고 이렇게 좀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도 있고, 어, 그래서, 음, 많이 속상했습니다. 많이 속상했고, 그래서 필승중고차는 그 이름은 안 쓰기로 했습니다. 또 저희 어차피 필승중고차의 이름에 대한 얽매인 게 아니고 제 얼굴에 대한 그 유튜브 채널이 얽매인 거기 때문에 어, 그런 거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오늘 설명을 드린 거고 또 의견을 구할 것도 아직 남았습니다. 한 번 더 설명드리면 필승중고차는 폐업을 합니다. 왜냐면 상표권이 다른 분이 등록을 이미 하셨더라고요. 근데 유튜브 필승중고차라는 걸로 사업자는 제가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실 사용하는 건 문제는 안 되는데 추후에 또 발생될 수 있는 문제들이 너무 머리 아플 것 같아가지고 아싸리 그냥 네, 아싸리 그냥 이렇게 지우기로 했고요. 어, 한대희님, 개나 소나 필승한다고 김종훈 팀장이 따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참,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제가 이렇게 당당하게 이름을 또 바꿔, 또 걱정도 되지만 바꿀 수 있는 거는 제 얼굴을 아시고 제 성격을 아시는, 지금 채팅에 들어와 주시고 이 영상을 나중에 봐주실 구독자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래서 조금 이제 생각해 본 거는, 이름을 제가 또 이제 저희 과장님께서, 저희 아빠죠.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필승 카마켓을 운영 중이어서 지금 잠시 또 이거 이름을 달아놓을 게 없어서 필승 카마켓으로 지금 달아놨는데, 이름을 한번 공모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점심시간, 네, 맞습니다. 김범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속상하겠네요. 근데 상품권 보고 오는 게 아니고 김정은 팀장 보고 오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데, 아, 눈물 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여기 한 잔 마시고 해야겠다. 네, 호은님, 먼저 쓰시고 계셨으면 써도 상관없어요. 맞습니다. 저도 그래서 변호사랑 다 통화해봤는데 사업자도 제가 갖고 있고, 사실상 문제될 것들은 문제를 만들려면 만들 수는 있는데, 어, 제가 이길 수 있는 확률도 상당히 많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중고차 딜러치고 멘, 멘탈이 상당히 약한 편입니다. 지금 할 일도 많고 그런데 이런 것 때문에 또 신경 써야 되고 그런 게 너무 싫어가지고, 어, 오늘 김유민님 차 보러 오셔도 됩니다. 다른 구독자분들도 오셔가지고 지금 차 구매 중이십니다. 네, 어쨌든 네, 그 제가 이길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데 질까봐 한 게 아니고요. 더 이상 이거에 얽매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내가 온전하게 또 상표권이나 이거 모든 걸 다 갖고 있는 걸로 하는 게 낫다고도 생각했고요. 그래서 우선은 지금 오늘 이제 공모를 할 겁니다. 공모를 할 거고, 또 필수, 김종훈 팀장 하면 또 놓치지 않는 게 있죠. 오늘 채팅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 이름을 멋있게 지어주시는 분이 있다면 제가 이벤트로 선물을 어떻게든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생각해 봤던 거는, 우선 저는 필승이란 이런 단어가 좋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부산 생활을 하면서, 네, 부산 생활을 하면서 이제 그 정말 그 초임하사 때죠. 초임하사 때 또 이제 훈련을 받을 때 엄청나게 그 마음가짐, 몸가짐이 경건합니다. 정말로. 네, 그래서 그때 그 초심만 잃지 않는다면 내가 어디 가서도 굶어 죽지는 않겠구나, 어디 가서도 정직하게 살 수 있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또 필승 이런 단어를 좋아해서, 우선 제가 생각한 거는 어, 우선 우리 저희가 필승 카마켓이 있다 보니까 필카, 필카티비 어떻습니까? 우선 저는 <laughs> 필카, 필승 카마켓 티비, 네, 줄여서 필카, 필카 하면 좀 이상하고, 안녕하십니까, 필카티비 김종호 팀장입니다. 이것도 괜찮고, 단결 중고차 나왔고요.
네, 승리중고차, 승리중고차는 있습니다. 승리중고차는 있고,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그냥 생각나시는 거 있으시면 쭉쭉 좀 얘기해주세요. 저희가 요거 끝나고 당장 여기서는 못 고르겠지만 당장 끝나고 이제 영상 끝나고 이제 저희 직원들이랑 회의를 해가지고 이름 하나 좀 고를 건데, 그 뉴필승으로 하기에는 약간 조금 너무 구차해 보이지 않나, 제가. <laughs> 네, 구차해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못 속이는 중고차. 그래서 저희 지금 영상 시청 중이신 저희 구독자분들은 채팅에다가 원래 이거 많이 고민하면 좋은 게 안 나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냥 생각나는 대로 쳐보세요. 쳐주시고 저희가 이거 끝나고 쭉 확인한 다음에 공표를 할 겁니다. 공표를 할 거여가지고, 어, 아무래도 이름을 지어주시는 거니까 이벤트 당첨이 되시면 어, 아무래도 좀 큰 선물을 드려야겠죠. 뭐 엄청 백만 원짜리, 이백만 원짜리 이런 건 안 드리겠지만, 못 드리겠지만, 음, 어, 이 정도까지 준다고? 라고는 드실 만큼 제가 선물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백마 중고차, 그리고 저는 우선은 그 필승 중고차 했을 때 해병대, 해병대 분, 해병대 분들이, 아, 해병대 나오셨어요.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정말 많으셨어요. 근데 저는 육군 오사단 열세 부대 부사관 출신입니다. 근데 단결 중고차입니다. 저희 원래 하려면. 그, 그거가 경례구가 단결인데, 단결 중고차는 뭔가 좀 어감에 안 맞아가지고 그 필승 중고차로 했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런 히스토리를 아시면, 어, 필카. 그래서 저도 그 필카 지금 와이엠제이님이 필카, 그 에프이엘, 그 느낌카, 그, 그 생각도 조금 했었거든요. 네, 그 생각도 조금 했었어가지고, 어, 코리아 필승 중고차, 충성 중고차, 충성 중고차, 야무진 중고차, 진승 중고차, 조금 멋있고 조금 세련된 거 좀 없을까요? 네. 음, 차필, 필카, 필카, 어, 필카, 필성 중고차, 열쇠 중고차, 충일 건승. 아니면 저 지금 그 채팅 쳐주시는 분들, 개, 어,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그, 팀장님! 그, 이분 그 위탁 촬영하러 오시는 분이 받으세요? 위탁 촬영하러 오시는 분인데 오셔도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라이브 방송 중이어가지고 오, 아, 조금 이따 제가 전화 오셔도 된다고 얘기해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잠깐 급하게 전화가 와가지고요. 월요일날 어디로 연락하고 가면 되나요? 저희 공일공 팔삼이삼 칠오공칠입니다. 입니다. 일로 전화하고 오시면 되시고요. 태풍 중고차. 지금 제가 또 군대 이런 걸 좀 버리기 싫다고 얘기를 하니까 김정은 중고차, 김정은 중고차, 김정은 중고차, 어, 김정은 중고차 약간 좀 느낌이 좋은 것 같네요. 그 군대 이미지를 좀 한번 버려보는 건 어떨까요? 그 채팅 치는 거 수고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생각나는 거 다 쳐주세요. 왜냐면 혹시, 혹시 알아요? 당첨돼가지고 선물 받으실지. 제가 선물 받으신 분은 이제 따로 또 영상 찍어가지고 하겠습니다. 필승은 유튜브만 없어진 거죠? 유튜브는 없어진 건 아니고요. 채널 자체는 있고, 이제 필승중고차는 그 상표권을 다른 분이 등록을 미리 해놓으셔가지고 나중에 법적인 문제가 될 수 있어서 미리 제가 이제 이름을 바꾸려고 하는 중입니다. 훈카마켓. 오, 훈카마켓. 훈카마켓도 괜찮은 것 같고요. 린다지. 오, 왕대방님 요즘 그 놀면 뭐하니 좀 보시나봐요. 저도 그거 봤는데. 네. 차원님, 김정훈 중고차 아무도 못 뺐네요. 좋아요. 근데 이 김정훈 중고차도 먼저 상표 등록을 하면 뺏을 수 있습니다. 상표만. 그 상표만 뺏을 수 있고요. 유튜브 채널은 그 누구도 못 뺐죠. 그 유튜브 채널은 제 거인 것도 제 거인 거고, 유튜브 채널은 제 거보다는 또 삼만 삼천 명의 구독자에 저희 지금 채팅에 와주신 분들의 거기 때문에 못 뺐죠. 이 채널에 또 다른 사람이 나오거나 그런다 한들 뭐 그 구독해 주시겠습니까? 호는 중고차, 초신중고차, 초신중고차 이런 것도 멋있는데 약간 음 조금 촌스러워요. <laughs> 김정은 정직카, 다짐중고차, 오, 다짐중고차. 고나모 대리, 김정철님 고나모 대리 보고 싶은, 고나모 대리님. 그래서 사실 고나모 대리도 지금 고나모 대리 아니고 고나모 팀장인데, 제가 이 팀장이 단어를 포기를 못해가지고 항상 또 대리를 하고 있는데, 저희 구, 직원이 여덟 명입니다. 여덟 명이어서, 아, 또 그 잠깐 또 이제 잠시 번외프로 빠지면, 그 공격하시는 분 중에 그런 분이 있어요. 실매물 딜러인데 어떻게 직원이 여덟 명이냐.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실 텐데요. 제가 지금 여기는 저희 사무실이자 이제 스튜디오입니다. 저희는 이제 누리모터스라는 법인 중고차 판매 그에 소속돼 있는 팀이고요. 필승중고차, 지금 제가 하는 유튜브는 이제 플랫폼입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좀 허위 매물 해가지고 좀 돈이 있으면 사무실 하나 딱 멋있게 차리면 되는데, 그 실매물 하시는 분들은 매입을 막 한 삼십 대, 오십 대 이렇게 안 하면 그 운영이 안 돼요. 운영이 안 돼가지고 제 돈이 없어서 그 중고차 판매 이제 사무실을 못 차립니다. 그래서 공격하시는 분들은 저 돈이 없어서 사무실은 못 차리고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남의 사무실이죠. 근데 지금 제가 속해 있는 누리모터스는 대표님이 항상 깨어 있으시고, 이제 저랑 이런 취지들이 상당히 맞아가지고 여기 일 년 넘게 몸 담고 있는데, 어, 나중에는 돈을 정말 많이 벌면 이제 저도 상사를 차리겠죠. 근데, 어, 실매물 제가 이렇게 수수료 삼십만 원 받아가지고 제가 팔면 제가 삼십만 원 받는 거고, 고마, 고나모 대리가 나가서 팔아오면 십오만 원씩 노나 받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한 달 순수익이 한 이백오십에서 한 삼백 정도 되는데요. <laughs> 네, 이백오십, 삼백 정도 되, 어, 오픈하면 안 되나? 네, 그래서 이 돈으로는 그 중고차 상사를 차릴 수가 없습니다. 근데 참 말이 안 되죠. 제가 한 달에 육십 대씩 파는 그 중고차계 거물입니다. 제가. 어, 어디 가도 지금 막 한 달에 그 차 판매가 육십 대, 칠십 대씩 이렇게 나오는 데가 많지는 않아요. 제가 이렇게 탑권에 있는데 판매권은 이게 돈이 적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밑바닥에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게 좋습니다. 제가 중고차 했을 때도, 아, 물론 허위 매물 이런 거 하면 돈 많이 벌 수도 있겠죠. 근데 굳이 그렇게 저도 이제 애기가 있고 원래부터도 그랬고 그렇게까지 하면서 그렇게 벌면 또 의미가 있을까? 그리고 오래 할 수 없으니까 정말 멀리 보고 가는 장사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뭐 삼백만 원도 충분히 많은 돈입니다. 삼백만 원도 충분히 많은 돈이고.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 잠시만요. 나무대리님, 그 차 정리해 주시고 그 가격 같이 한번 봐주신 다음에 적당 가격에 한번 하기로 영상 좀 찍어주세요. 네네. 하임차. 네, 죄송합니다. 잠시 딴 얘기 갔다 왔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저는 뭐 한 달에 이백만 원을 벌든 삼백만 원을 벌든 제 와이프가 한 달에 백만 원만 생활비 갖다 주면 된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네, 저는 돈 욕심보다는 이 팔고 보람 있는 요거에 좀 중점을 두려 합니다. 멘토 중고차, 멘토 중고차 하기에는 맨투맨 중고차가 있어요. 으라차차 중고차, 으라차차 중고차 어디 있지 않나요?
저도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으라차차 중고차도 어디 있는 것 같아요. 피엑스 중고차, 어, 이것도 상당히 느낌이 있네요. 약간 군인 느낌도 있고, 피엑스 중고차, 고고카, 필, 어, 지금 어차피 이 영상에서는 못 그립니다. 딱 열두 시 십 분까지만 조금 그, 그 봤고요. 마무리하고 제가 이거 영상 끝나고 이제 조금 이제 이름을 조금 회의해 본 다음에 요번에는 정확하게 또 제가 그 제 변호사한테도 얘기를 해봤더니 사업자가 지금 제가 필승중고차로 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변경도 이름 변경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어, 김범수님 제가 박격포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 출신입니다. 네, 어, 변경도 가능하다 하니까 변경하고 이미지 로고도 만들어서 상표권 등록도 하고 이제는 다시는 이런 일이 없게끔 하겠습니다. 황금마차 군대 다녀오셨군요. 황금마차 중고차. 황금마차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군대 있을 때 이제, 아, 군대 얘기하면 더 재미없어지는데 이제 피엑스가 없는 데는 황금마차라고 이동하는 편의점이 군부대로 와가지고 이제 하는 피엑스 같은 건데 좋습니다. 김희님 차 오늘 보러 오셔도 됩니다. 네, 오늘 어제 영상이 안 올라가지고 오늘 한가합니다. 네, 오늘 한가하고요. 천하장사 중고, 바주카 중고차, 미라클 중고차, 황금카마켓, 지오피 중고차. 어, 지오피 중고차도 괜찮다. 다함께 차차 중고차, 다함께 창, 차차 중고차는 있어요. 발칸 중고차, 롱런 중고차. 오, 느낌 좋네요. 충성 중고차도 사실 좋긴 좋죠. 항상 이름이 저, 제 모토랑 맞기도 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항상 충성을 하니까 제가 인사를 할 때. 음, 원조 필승중고차 이거 상표권하고 특허 신청해놓으면 안 될까요? 이미 다른 분이 상표권을 등록을 해놨대요. 네, 그래서 그 이름만, 그 디자인만 바꾸면 돼요. 사실은 원래 쓰던, 원래 쓰던, 원래 쓰던 요거를 지금 이 색깔이랑 디자인만 바꾸면 쓸 수 있습니다. 필승중고차는 제가 사업자가 내 있기 때문에. 근데 괜히 구질구질해 보이는 것 같아서 자존심이 상해서 그냥 바꿔버리려고요. 품격 중고차, 전승 중고차. 음, 어쨌든 지금 이렇게 좀 많이 디엠지 중고차, 화이팅 중고차, 지금 몇몇 좀 약간 뭐 황금마차 중고차 약간 좀 재밌네요. 근데 좀 이렇게 보내주신 것 중에서 저희가 꼭 해가지고 만들어서 꼭 상품 드릴 거고요. 가족 중고차 너무 아저씨 느낌 납니다. <laughs> 네. 꼬마 자동차, 붕붕 중고차. 네, 막 던져주세요. 막 던져주시면 저희가 회의해가지고 좋은데, 좋은 걸로 해가지고 당첨 드릴 거고요. 또 좋은 소식 전해드리면 지금 필승카마켓 유월 이벤트 엔에프 소나타 좀 싸게 드리고 있는데 오월 이벤트 그 뭐였죠? 에스엠파이브가 지금 연락이 안 와가지고 그 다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참에 아싸 이렇게 된 거 제가 어 좀 재탕이긴 하지만 어 이번 달에 이제 저희 새로 만들어진 이름에 아주 자동차 좀 공짜로 드리는 거 다시 영상 찍을 거니까 항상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도 백 분이 넘게 있으신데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패밀리 카마트, 그래서 음, 피카모터스. 네, 좋은 이렇게 아이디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또 갑자기 이제 마무리하고 하겠습니다. 갑자기 오신 분들 좀 위해 가지고 어, 우선은 필승중고차는 한 번 더 설명드리지만 어떤 다른 분이 뭐 정말 그 악의는 아니기를 저도 지금도 바라고 있습니다. 저한테 전화 주신 분이 그냥 정확히 알지 못하고, 어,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던 걸로 얘기를 하셨던 걸로 했으면 좋겠고요.
그거 그거 말씀.
음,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수도 있는데
수리 서비스. 예, 정식 서비스.
원망하지 않습니다. 원망하지 않고요. 제가 어려서 몰랐던 것들을 또 한번 알려주셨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감사하고, 어, 악연이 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안 해놓은 차도
어, 제가 좀 미련하고 못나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제 마음속에 뭐 좋은 사람이세요. 좋은 사람이고 그래서 제가 전화로 확인을 못 해봤던 거고, 근데 나중에 또 이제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을 사전에 차단하고자 지금 이렇게 바꾼 거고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수도 있으시니까 원망하지 않습니다. 원망하지 않고요. 음,
내가
음, 그 저한테 연락을 주셨던 분이 거짓말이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상표권을 따로 다른 사람이 등록된 거는 사실이니까, 네, 사실이니까, 어, 그거에 대해서는 뭐 권리를 뭐 주장하실 수, 주장을 하신 건 아니시지만 주장을 하실 수 있는 거는 뭐 개인의 자유니까 원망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발 빼고 가는 거고요. 어, 어디서든 좋은, 어, 저도 항상 응원하고 있으니까 좋은 이렇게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저희 한 번 더 저희 지금 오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필승중고차라는 이 마크를 다른 분이 이제 상표권 등록을 하셔가지고 뭐 법적인 분쟁이 시작된 것도 아니고 뭐 하겠다 그런 것도 아니지만 그런 소리가 들려서 제가 그거에 너무 속도 상하고 스트레스 받기가 싫어서 이제 그 상표를 안 쓰려고 영상을 다 내린 겁니다. 다 내린 거고요. 어, 그래서 이제 필승, 기존의 필승중고차는 이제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거듭날 예정이고 또 새로운 컨텐츠도 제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컨텐츠 준비했고요. 네, 어쨌든 이렇게 또 많이 응원해주시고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도 댓글에 좋은 이름들 많이 이렇게 문재인 중고차 이러면 안 됩니다. 네, 네, 좋은, 좋은 이름들 많이 해주고 계시는데 여기서 꼭 제가 좋은 거 골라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저희 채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기존과 똑같이 좋은 차들 스튜디오에서 촬영 예쁘게 해서 올리고, 어, 뽕리 마진 없이, 그리고 앞으로 추가될 컨텐츠도 한번 더 소개해 드릴 거고요. 항상 똑같은 채널이 아니고 항상 새롭고 항상 초심을 잃지 않는 채널이 항상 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 저희 영상 올라가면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세요. 항상 초심 잃지 않고 인천에 있는 중고차입니다. 저 인천 중고차, 인부천 중고차 쓰리 같아서 못 가겠다 라는 말이 없어질 수 있도록 선두가 아니더라도 후발주자에 서서라도 항상 이 인식 변하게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실제로 인천에 허위 매물 하시는 분보다 실매물 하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허위하시는 몇몇 분들 때문에 그 지역이 상당히 안 좋게 느껴지겠지만 여기 좋은 단지입니다. 좋은 단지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이렇게 채팅을, 나-, 채팅을 나눠가지고 많이 힘이 됐습니다. 많이 힘이 됐고요. 사랑합니다. <laughs> 네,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례 인사를 뭐라고 할까요? 네, 경례 인사를 뭐라고 할까요? 그 이제 필승 중고차 안 하기로 했으니까 필승하면, 아, 그래. 아닙니다. 또 마지막이니까 필승으로 한번 제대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손을 올리면서 다른 구호를 외칠 일만 남았고, 이제 필승 구호는 마지막일 겁니다. 부사관 출신의 김정훈 팀장 인사 한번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거고, 너무 속상해요. 그동안 찍어놨던 거 영상 조회수 많은 것도 많은데, 어, 그걸로 광고비 모아가지고 어, 저희 구독자분들 차 드렸던 거였는데 이제는 광고비 모으려면 또 한참 걸릴 것 같아요. 그래도 또 모아보겠습니다. 젊으니까 젊은 패기로 해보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인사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필승!
이백.
감사합니다.
테이블 영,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브레이크 뭐 다른 데서는 다른 데서도 해놔야
이걸 끄, 끄겠습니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세요.
여기서 가장
네, 끝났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그거예요. 이 저 차를.